안녕하세요. JDM 라이프 코리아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영준이라고 합니다.
I miss that sexy smile, looking forward to see you. I hope I won't lose control. Love you every night, no checking the time.
99년식 도요타 MRS라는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16만 킬로 초반이었고, 이제 차 상태는 다 전체적으로 깨끗했는데 이제 top 부분만 조금 상태가 B급 수준이라 이제 top만 가려고 합니다. 엔진 상태는 이제 오버홀을 끝낸 지 이제 두 달이 안 됐기 때문에 국내 순정 엔진 중에서는 상태가 제일 좋지 않을까.
Let's play it how you like. Haha, does it make you feel? Or you wanna change? I be whatever what you like. We can dance, you got to move tonight. Stars are watching us in the sky.
그럼 차 가져와서 대략 지금 이 차에 들어간 비용이 얼마예요?
뭐 소모품 이런 거랑 다 합쳐서 1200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
우와, 진짜 차값 들어갔네. MRS 타보니까 어때요?
제가 RX8도 있고 7도 있고 되게 여러 차종을 많이 타봤는데 솔직히 MRS만큼 재미를 주는 차는 솔직히 없었던 것 같아요. 요즘 차들에 비해서 직발은 확실히 약하기는 한데 코너를 돌 때 뭐 고속도로 IC나 그냥 완만한 커브를 돌 때도 차가 주는 그 느낌이 더 감아 돌려도 된다, 한계치가 되게 높은 느낌이라 거기서 오는 스릴감이 되게 크더라고요.
지금 현재 차 스펙 좀 얘기해 줄 수 있어요? 뭐 배기량이나 이런 것들?
1800cc 원지지 순정 사양이고요. 실내는 순정 상태, 외관은 이제 TRD front lip이랑 side skirt, rear lip 이렇게 있고, 스포일러는 이제 R34 스포일러를 장착을 해 두셨더라고요, 저 차주분이.
우핸들하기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?
많은 분들이 이제 우핸들 거부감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오른손잡이면은 저는 우핸들이 더 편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오른손으로 운전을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뭐 적응 얼마나 걸리냐 이런 거 물어보시면은 그냥 타고 다니는 거 한 10분이면은 감이 잡히고, 그냥 막 타고 다니려면 이제 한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는 이제 좌핸들처럼 몰 수 있는 수준까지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인간은 또 적응의 동물 아닙니까?
<laughs>
차량 무게가 1톤이 안 되다 보니까 되게 경쾌하고 답답하지 않게 나가요.
지금 갖고 있는 차량들 다 합쳐서 운전 재미는 몇 등 정도 돼요?
그냥 비교할 수도 없이 그냥 1위라고 생각을 해요. 그냥 세븐은 이제 탈 때 운전 재미보다는 어릴 적 드림 카를 탄다는 그 만족감이 되게 커서 그 부분이 저한테 만족감을 주는 것 같고, 진짜 운전 재미는 얘가 그냥 지금까지 소유했던 차 이런 거 타본 차, 몰아본 차 다 포함해서 얘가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.
근데 이렇게 그 옛날 차들 사가지고 수리 비용이나 이런 거 들이면 차라리 그냥 요즘 차 사는 거가 낫지 않아요? 어때요?
요즘 차들은 90년대, 00년대 그 디자인이나 그 감성이 부족한 것 같아서 확실히 요즘 나오는 애들은 전자장비도 되게 많고 큰 디스플레이도 있고 차는 뭐 굴러만 가면 되고 운전할 때 방해되는 건 다 필요 없다. 잘 서고 잘 가면은 되죠 뭐. 차는.
<laughs> 앞으로 자동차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뭐 본인 계획이나 이런 게 있어요?
차량 쪽에 대한 계획은 RX7이랑 RX8이랑 얘는 최소한 10년에서 15년은 뭐 판매나 방출 이런 계획이 전혀 없고요. 그래서 뭐 앞으로 여러 가지 JDM을 통해서 제가 가진 차량을 통하고 친구 차도 합쳐서 이제 나이가 어리지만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많이 해보고 싶어요.